안녕하세요, 우주쏘녀예요. 진짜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요즘에 하반기 공채가 막 시작되는 바람에 정신없이 학교도 다니면서 이제 취업 준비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 제가 원하는 기업 처음으로 자기소개서를 써봤다고 했는데 그게 마침 어, 서류 합격이 되어서 얼마 전에는 필기 시험도 보고 왔어요. 샤이니를 만나기 위한 <laughs> 여정이 드디어 제대로 시작되고 있는데 오늘은 또 샤이니 종현이 새로운 앨범이 나왔다고 해서 저는 꼭 리액션 비디오를 찍어야겠다. 저 진짜 열두 시 되자마자 빨리 다 전곡 다 듣고 싶었는데 일단 카메라부터 켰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이번에 특별히 맥북 프로 레티나를 샀잖아요. 이 레티나의 화질로 한번 종현의 그 뮤직비디오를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헤드폰이 너무 커서 좀 웃기긴 한데 노래를 최고 음질로 들으려면 어쩔 수가 없거든요. <laughs> 이해 좀 해주세요, 이것 좀. 시작됐어.
손을 뻗어줘 내 목을 감싸줘 좀 더 아래 내 어깨를 주물러줘. 지쳐버린 하루 끝 이미 해가 떴어도 난 이제야 눈을 감으니 남들보다 늦게 문을 닫는 나의 하루에 장난스럽게 귓볼을 간지럽히며
아, 노래 너무 좋아.
하루 종일 다른 세상에 있었어도 우린 항상 하루 끝은 함께 하니까 나의 그 작은 어깨가 너의 그 작은 두 손이 지친 내 하루 끝 포근한 이불이 되고 수고했어요.
나 같아.
정말 고생했어요. 내게도 내 어깨가 뭉툭한 나의 두 손이 지친 너의 하루 끝 포근한 위로가 되기를 자연스레 너와 숨을 맞추고파.
이거 오른쪽 배우는 그 명량에 나온 그분 같아요, 배우. 어, 감성 저격.
빈틈없이 널 감싸 안는 욕조 속 물처럼 따뜻하게 또 하나도 빈틈없게 서툰 실수가 가득했던 창피한 내 하루 끝엔 너란 자랑거리 날 기다리니. 너의 그 작은 어깨가 너의 그 작은 두 손이 지친 내 하루 끝 포근한 이불이 되고 수고했어요. 정말 고생했어요. 내게도 내 어깨가 뭉툭한 나의 두 손이 지친 너의 하루 끝 포근한 위로가 되기를 자연스레 너와 숨을 맞추고파 맘껏 울 수도 또 맘껏 웃을 수도 없는 지친 하루의 끝. 그래도 그대 옆이면 어린아이처럼 징얼대다 숨 넘어가듯 웃다 나도 어색해진 나를 만나줘. 수고했어요. 정말 고생했어요. 그땐 나의 자랑이죠.
어떡해. 어, 뮤직비디오 보고 너무 감동받았어요, 진짜. 어떻게 진짜 어떻게 저한테 하는 말 같죠, 진짜? 일본의 그런 분위기도 되게 감성감성하고 아, 약간 되게 마지막에 진짜 눈물 날 뻔했는데 참았어요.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좋은 노래를 들려준 종현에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번 하반기 공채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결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도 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항상 감사드리고요. 안녕.